혹시 창문 밖을 보면서 집의 운을 판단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 들으면 설마 그럴 리가? 하고 의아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오랜 풍수 경험을 가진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집안 기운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 중 하나로 꼽혀왔습니다. 특히 창문으로 보이는 특정 풍경은 그 집의 재물운과 번영을 결정짓는 핵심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집은 전세든 월세든 오래 머물수록 운이 따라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단기간 머무는 것보다는 기운이 집 안에 자리 잡도록 충분히 시간을 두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풍수에서는 기운이 쌓이는 시간이 있어야 재물운과 건강운이 제대로 자리 잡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 집을 고르거나 관리할 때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전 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창문 밖으로 무엇이 보여야 집안 기운이 살아나는지, 그 풍경이 재물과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집 안에서 어떻게 기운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까지 차근차근 설명드릴 겁니다. 이제부터 함께 살펴보시면 단순히 보는 것만으로도 집안 에너지가 살아나고 작은 실천으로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요즘 들어 돈이 잘 들어오지 않거나 집안 분위기가 침체되어 있다고 느끼신다면 오늘 영상 내용을 잘 따라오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한 개월 안에 집안 기운을 바꾸고 싶은 분들, 지금부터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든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창문 밖 풍경 하나만으로도 집안 기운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집안 기운과 재물운이 어떻게 흘러 들어오는지를 창문을 통해 쉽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창문은 바깥 세상과 집안 기운을 연결하는 통로 역할을 하거든요. 좋은 풍경이 보이면 집안 에너지가 활발하게 흐르면서 재물과 건강복을 함께 끌어들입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집은 주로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풍경이 보여요. 예를 들어 부드럽게 흐르는 강이나 작은 산, 햇빛이 반짝이는 나무 같은 장면은 집안의 안정과 번영을 가져다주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창문 밖이 지저분하거나 쓰레기 더미, 오래된 건물, 삭막한 골목만 보인다면 기운이 막히고 재물운이 흐트러지기 쉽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창문을 통해 부드러운 햇살이 들어오고 반짝이는 강물이 살짝 보이는 집과 삭막한 건물만 보이는 집. 어느 집에서 삶의 활력과 재물운이 더 잘 흐를지 쉽게 느껴지실 겁니다. 풍수에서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풍경을 집안 기운을 결정하는 외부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결국 핵심은 단순합니다. 창문 밖으로 이것이 보여야 집안 기운이 살아나고 큰 번영이 따라온다는 점입니다. 이제 실제로 집 밖을 바라보며 행운의 장면을 확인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풍수에서는 창문 밖 풍경 하나하나가 집안 기운과 재물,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먼저 산과 나무를 보세요. 부드럽게 솟은 산이나 울창한 나무는 안정과 성장의 상징입니다. 이런 풍경이 보이면 집안 기운이 차분하게 흐르고 재물운이 서서히 쌓이는 효과가 있어요. 다음으로 물이 보이는가를 확인하세요. 잔잔한 강, 흐르는 개울, 반짝이는 연못은 풍수에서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흐르는 물은 기운을 순환시키고 집안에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하거든요. 반대로 물이 탁하거나 흐름이 막혀 있다면 기운이 막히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늘과 햇빛도 중요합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이 밝고 따뜻해야 집안 기운이 살아납니다. 어둡고 음침한 분위기는 재물운뿐 아니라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창문 밖이 탁 트여 있고 햇빛이 잘 들어오는 집일수록 자연 에너지가 집 안으로 흘러들어와 번영과 건강을 동시에 끌어옵니다. 전세나 월세로 거주하시는 분들도 이 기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기운이 쌓이는 시간을 중요하게 보는데 오래 거주할수록 좋은 기운이 집안에 자리 잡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집을 만나면 단기간 머무는 것보다 최소 몇 달 이상, 가능하면 1년 이상은 생활하며 기운을 쌓는 것이 좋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창문 밖 풍경을 관찰하면서 산이 보이는가, 나무가 울창한가, 물과 햇빛은 충분한가를 체크해보세요. 단순히 보는 것만으로도 집안 기운과 재물운의 흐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창문 밖 풍경을 확인했으니 집안에서 그 기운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풍수에서는 창문과 집안 가구 배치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거실, 침실, 부엌 등 각 공간에서 창문과 햇빛, 바람길을 고려해 가구를 배치하면 좋은 기운이 집안 구석구석으로 흘러갑니다. 예를 들어 거실은 가족이 가장 많이 머무는 공간이므로 창문 가까이에 소파나 탁자를 두고 자연광을 충분히 받을 수 있게 하면 기운이 활발히 순환합니다. 반대로 가구가 창문을 막거나 어둡게 가리면 햇빛과 바람이 잘 들어오지 않아 에너지가 정체될 수 있어요. 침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창문 쪽으로 침대 머리맡을 두는 것은 피하고 벽 쪽 구석에 두면 안정감과 재물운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팁도 있습니다. 창문 앞 공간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작은 꽃이나 초록 식물을 두면 좋은 기운이 증폭됩니다. 작은 소품, 예를 들어 금빛 장식품이나 은은한 조명도 기운을 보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건 복잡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창문과 집안 공간이 서로 조화를 이루도록 배치하는 것입니다. 또한 바람길을 고려해 창문을 열고 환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공기가 순환될 때 집안 기운도 자연스럽게 흐르고 재물운과 건강운이 함께 살아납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시간에 창문을 열어 잠깐이라도 공기를 교환하는 습관만으로도 집안 에너지가 새롭게 충전됩니다. 즉, 창문 활용은 단순히 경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집안 기운을 관리하는 핵심 도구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60대 부부 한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들은 평소 재물운이 잘 들어오지 않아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새로 이사한 집의 창문으로 반짝이는 작은 강과 울창한 나무가 보였어요. 풍수 전문가들은 이런 풍경이 집안 기운과 재물운을 살리는 신호라고 합니다. 부부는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거실과 침실 가구를 창문과 조화를 이루게 배치하고 창문 앞을 정리하며 작은 초록 식물과 금빛 장식품을 두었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한 달 정도 지나자 작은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친척에게서 선물이 오고 뜻밖의 용돈이 생기며 집안 분위기 자체가 한층 밝아졌다고 합니다. 전문가 사례도 있습니다. TV에서 소개된 부자집들을 보면 대부분 오래 거주하면서 창문 밖 좋은 풍경을 활용한 집이 많습니다. 산이나 나무, 흐르는 물이 보이는 집에서는 재물운과 건강운이 꾸준히 유지되었고 오래 머무를수록 집안 기운이 단단하게 쌓였습니다. 이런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단순히 운이 좋다는 것이 아니라 기운이 쌓이는 과정을 경험한 결과라는 점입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창문 하나만으로 모든 재물이 들어온다고 기대하면 안 됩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요소를 행운의 촉매라고 부릅니다. 즉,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도구일 뿐 마법처럼 즉시 재물이 쏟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을 가볍게 하고 집안 기운을 관리하는 작은 실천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이제 집안 기운을 꾸준히 관리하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풍수에서 중요한 건 단발성이 아니라 매일 실천하는 꾸준한 관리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창문 밖 풍경을 확인하고 햇빛이 충분히 들어오는지 살펴보세요. 새벽이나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시간에 잠깐 창문을 열어 환기하는 것만으로도 집안 에너지가 새롭게 순환됩니다. 집안 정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어지럽고 먼지가 쌓이면 기운이 막히기 때문에 매일 조금씩이라도 정리하고 환기하며 기운을 새롭게 흘러가게 해야 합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재물운과 건강운을 동시에 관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집안이 깨끗하고 밝으면 자연스럽게 활력과 돈복이 따라오거든요. 소품과 조명, 색상 활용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금빛 장식이나 은은한 조명을 활용하면 재물운을 보강할 수 있고 초록 식물은 생기와 건강복을 함께 끌어옵니다. 창문 가까이에 작은 꽃이나 식물을 두고 금빛 소품을 곁들이면 좋은 기운이 배가 됩니다.
너무 복잡하게 꾸밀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배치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또한 매일 반복하는 루틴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창문 확인 후 햇빛과 바람을 체크하고 소품과 조명을 점검하며 작은 정리를 마치는 습관만으로도 집안 기운이 점점 살아납니다. 이렇게 꾸준히 관리하면 재물운과 건강운이 함께 흘러들어 생활 전체가 한층 활기차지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핵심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창문 밖으로 부드러운 산, 울창한 나무, 흐르는 물, 그리고 햇살이 잘 들어오는 집은 집안 기운과 재물운을 살리는 번영의 집입니다. 전세나 월세든 이런 집을 만나면 오래 거주하는 것이 중요해요. 풍수에서는 기운이 쌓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기간 머무는 것보다 충분히 시간을 두고 생활할수록 좋은 에너지가 집안에 자리 잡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을 집안에 적용하시고 난 후 느낀 변화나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창문에서 이런 풍경이 보이더니 이런 변화가 생겼어요. 같은 이야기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집안 기운을 관리하는 데 유익하고 작은 실천을 계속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는 오늘처럼 재물운과 건강운, 집안 기운을 살리는 풍수와 생활 운세 정보를 꾸준히 알려드립니다. 앞으로도 집안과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팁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상 공유도 잊지 마시고 가족이나 친구에게 알려주시면 함께 좋은 기운을 나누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점입니다. 창문 밖 풍경을 확인하고 집안 배치를 조정하며 소품과 햇빛을 활용하는 일상 속 습관만으로도 재물운과 건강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집안 기운과 번영을 함께 느껴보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